연금계좌 3년차 투자 성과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IRP에서 국내형 사계절 포트폴리오로 총 6종목을 비중 조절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6종목 전부 다 수익이 좋아요. 오늘 영상 보시면 이런 내용을 아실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관리하고 있는 IRP 계좌를 공개하면서 3년차 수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제 포트폴리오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연금계좌 포트폴리오 100% 공개합니다. 그리고 연금계좌를 어떻게 분산 투자하고 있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왜 이 6종목을 샀는지, 그리고 이번에 종목과 비중을 조금씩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는지도 이야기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저처럼 연금계좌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구글 시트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비중을 맞춰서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거나 rebalancing 할 때 아주 좋아요. 제가 작년에 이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성과부터 봐야겠죠? 저는 나무증권에서 IRP 계좌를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매월 초에 저번 달 말 기준으로 성과를 메일로 보내주더라고요. 이 메일을 열어보면 주요 정보에서 현재까지 납입 원금과 수익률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하실 수익률을 보면 11월 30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은 23.45%, 연평균으로는 17.37%가 나왔습니다. 꽤 많이 괜찮은 것 같죠? 안전자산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연평균 17% 수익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성과가 정말 좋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총 1,550만 원을 납입했어요. 1년 차에 700, 2년 차에 800만 원을 넣었고요. 올해 3년 차가 되었는데 지금까지는 딱 50만 원만 넣었습니다. 근데 이 50만 원은 조금 별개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미국 30년 국채 엔화 노출 ETF를 샀었죠. 엔 환율이 금방 오를 거를 기대하면서 맛보기로 샀던 건데 최근에 계엄령 때문에 환율이 갑자기 오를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국채는 떨어져서 주가는 별 볼 일이 없어요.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실제 성과를 보겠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6개 플러스 1개 총 7종목의 수익률입니다. 우선 11월 말 기준으로 위에 보이는 6개의 종목들은 전부 다 평가손익이 플러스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개별 종목의 수익률이 안 나오네요. 참고로 어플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건 12월 13일 기준이라 두 개 화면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보기 힘드니까 제 방식대로 표를 좀 바꿔볼게요. 이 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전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어떻게 업데이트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전체 개요를 설명하면 현재 기준으로 총 6종목을 투자하는데 주식과 채권, 리츠와 금 총 4개를 나눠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4개를 이야기하면 아마 all weather 전략 생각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가장 안전한 투자 방식이 아닐까 싶죠. All weather, 우리말로 사계절 포트폴리오는 1996년 브리지워터의 레이 달리오가 개발했습니다. 경제 사이클 변화에 관계없이 어떤 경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비중을 조절해서 설계한 방식이에요.
원래는 주식이 30%, 장기 채권이 40%, 중기 채권 15%, 금과 기타 상품이 각각 7.5%의 비중입니다. 이게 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까지 있죠. all weather 전략의 가장 큰 장점은 주가 하락 시기에 손해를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AI가 이렇게도 정리해 주더라고요. 경제 위기가 와서 미국 주식 S&P 500이 하락할 때 채권이나 금을 가지고 있어서 손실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꾸준히 올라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2005년부터 지금까지 성과를 S&P 500과 비교해보면 2020년 이후로는 S&P 500이 올랐지만 사계절 포트폴리오도 사실 꾸준히 올랐습니다. 여기에서 장점은 주식은 자주 그리고 많이 하락하지만 all weather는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금융위기가 왔을 때 주식은 50% 가까이 떨어지기도 하지만 이렇게 비중을 조절하면 20% 정도 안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투자에서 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수익도 중요하겠지만 이건 정말 최후의 방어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자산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써먹을 거, 은퇴하고 써야 되는 자산이기 때문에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성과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일부러 연금저축은 안 하고요. IRP로만 합니다. IRP는 정말 불편해서 날 잡고 확인하는 게 아니면은 계좌를 들어가지도 않고요. 매수나 매도도 쉽지가 않아요. 저는 3년 전에 IRP에서 레이달리오와 비슷하게 국내형으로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아쉬운 거는 미국에 상장된 ETF가 한국에 그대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IRP는 위험자산 비중이 최대 70%까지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 비중을 이런 식으로 조절했었죠. 주식과 채권, 실물 자산을 나눴습니다. 맨 위에 보이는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은 주식과 미국 중기채를 4대6 비중으로 들고 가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실제 비중을 다시 설명드리면 주식이 30%, 미국 채권이 50%, 미국 리츠가 12.5%, 금이 7.5% 비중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가 주식이 30%라고 말은 했는데 S&P 500은 총 9%, 나스닥 100은 8%, 나머지 13%는 미국이 아니라 코스피 200이에요. 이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 ETF는 미국 채권이 60%고요. 나머지 40%는 코스피 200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3년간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2.72%로 S&P 500이랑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납니다. 전 단순히 적립식 매수 타이밍이 좋았을 뿐이에요. 코스피 200의 미래, 다들 기대가 안 되죠. 연금 계좌는 20, 30년 뒤를 바라봐야 하는데 코스피의 30년 뒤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S&P 500과 나스닥 100 TR ETF를 샀습니다. 아무래도 연금 계좌에서는 지금 당장 배당을 받는 것보다 꾸준히 모아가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배당금이 자동으로 재투자되는 TR ETF로 샀습니다. 조금 특이한 건 S&P 500 TR ETF의 가격과 실제 S&P 500을 비교했을 때 수익률이 너무 차이가 나네요. 아마 환율과 배당금 재투자가 반영되어서 그럴 것 같습니다.
나스닥 100도 최근 3년간 65% 수익이 났으니까요. 꽤 성과가 좋았어요. 심지어 제 계좌에서는 지금까지 98% 수익이 나왔습니다. 비중이 적었던 게 아쉬울 뿐이에요. 그리고 채권은 미국 장기채를 30% 가져갑니다. 아리랑이 플러스로 이름을 바꿨죠. 이것도 처음 살 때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회사채보다 국채가 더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수익률도 별로고요. 요즘 세상에 수수료도 꽤 높은 것 같아요. 바꿔야겠죠? 다섯 번째는 타이거 미국 MSCI 리츠입니다. 3년간 성과는 마이너스 5.2%로 나오는데 이것도 저는 적립식이라서 수익이 좋게 나오네요. 일단 이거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금입니다. 한국에 ETF만 벌써 500개가 넘게 있는데 KRX 금 현물은 에이스밖에 상장이 안 되어 있어요. 수수료도 0.5%라서 정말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도 최근 3년 성과는 이게 좋습니다. S&P 500이 33% 오를 때 금은 79%나 올랐어요. 수수료를 제외하더라도 꽤 성과가 좋았죠. 지금까지 3년 동안 비중을 그대로 놔두면서 추가 매입만 했습니다. 이번에 신규로 700만 원을 납입하면서 비중도 바꾸고 종목도 변경했습니다. 최대 900만 원까지 가능한데 올해는 딱 700만 넣었어요. IRP를 오랜만에 정말 많이 건드렸습니다. 일단 가장 비중이 컸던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은 다 팔아버렸고요. 신규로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을 조금 매수했습니다. 플러스 미국 장기 우량 회사채도 다 팔아버렸고요. 코덱스 미국 30년 국채 ETF로 변경했습니다. 비중은 30%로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시점에서는 회사채보다는 미국 장기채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수수료도 0.32%에서 0.015%까지 훨씬 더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주식의 비중은 좀 더 늘렸습니다. S&P 500을 9%에서 25%로, 나스닥 100을 8%에서 15%까지 비중을 올렸어요. 새로 추가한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이거는 다우존스 100이랑 미국 10년 국채를 반반씩 가져갑니다. 아마 국내형 슈드를 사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건데 그게 다 위험자산으로 인정이 되고요. 이것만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니까 비중 조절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포트폴리오를 보면 주식 비중은 45%가 되었고요. 채권이 35%, 리츠는 12.5%, 금이 7.5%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정한 연금계좌 포트폴리오 관리 툴을 공유 드릴게요. 맨 위에 있는 이 전체 총 자금 그리고 아래 매수 매도 내역을 입력하면 포트폴리오 부분은 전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목표 비중을 설정하고요. 그것보다 적으면 추가 매수를 하고 너무 높다면 반대로 일부 매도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각각의 비중을 맞춰서 필요 매수 수량을 확인하고 현재 보유 중인 매수 수량과 차이를 계산해서 조금씩 비중을 조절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두면 내가 어떤 종목들을 몇 프로 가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겠죠. 그리고 전체 매수, 매도 내역을 다 입력해두면 매수 평단가까지 계산이 됩니다. 물론 목표 비중을 정확하게 소수점 0.01%까지 맞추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비중은 조절하지만 어디까지나 연금 계좌는 당장의 수익 창출보다는 최소 10년 뒤를 바라보면서 투자해야 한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제가 만들어둔 관리 툴이 필요하신 분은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더보기란에 있는 신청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화면 그대로 구글 시트를 쓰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비중은 조절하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연금 계좌의 핵심은 지금 당장의 수익보다 10년 뒤, 20년 뒤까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까? 그걸 먼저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일단 저는 하루 만에 추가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대부분 완료했습니다. 아직 비중이 조금 애매한 부분들은 다음 주까지 해서 추가로 매수를 할 예정이에요. 일단 이만큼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3년 동안 투자하고 있었던 연금 계좌 포트폴리오와 수익을 공개했습니다. 최근 1년 동안은 주식이나 금이나 다 올라서 수익률이 꽤 좋았죠. 안전지향으로 투자한다고 했는데 수익은 정말 많이 좋았습니다. 연금 투자의 정답은 없어요. 그래도 원래 모범 답안 중 하나는 연금저축은 600, IRP는 300만 원 꽉꽉 채우는 겁니다. 보통 연금저축으로는 S&P 500을 다 채우고 IRP로 나머지 다른 걸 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만약 10년 이상 장기 투자할 생각이라면, 그리고 최대한 경제 위기에도 버티고 싶다면 IRP로 이렇게 사계절 포트폴리오를 만드셔서 분산 투자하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 요즘 ETF들이 계속 생기면서 좋은 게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조금씩은 종목을 바꿔가면서 수익을 좀 더 올려보셨으면 합니다. 근데 KRX 금현물 이것만 ETF가 좀 새로 나오거나 수수료를 낮췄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건 이제 0.01%를 얘기하는데 혼자 0.5%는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주식쇼퍼였고요. 저와 함께 즐거운 투자 이야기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